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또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가식적이지 않은 후세 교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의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아멘. 아, 인간과 동물의 가장 차이점은 교육이에요. 교육. 사람은 배운다라는 것이 참으로 놀라워요. 우리의 뇌의 지적 능력은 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동물이 뛰어나게 지능이 높다라고 할지라도 인간보다 높을 수는 없는 것이죠. 물론 인간이 배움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행동하지 못한 건 동물보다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배운다라고 하는 이 뇌의 활용, 지식의 활용, 또 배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능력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능력인 것이죠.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교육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또한 부모의 역할이죠. 최근에는 참 시대가 많이 변화되면서 어, 이 아이를 양육하고 훈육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부모들이 다 사랑으로 훈육을 하겠죠. 근데 어떤 부모님은 매를 그래도 들어야 된다. 어떤 분들은 매를 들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매를 들었을 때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일들은 굉장히 적기 때문이다 라는 거. 그러니까 부모가 사실은 이제 감정적으로 훈육하면 안 된다라는 것은 저는 그 두 가지가 뭐 하든 안 하든 찬성과 반대 입장이든 가장 중요한 공통점은 그거라고 생각해요. 아이를 훈육하는데 내 감정이 안 좋다고 해서 감정대로 아이를 훈육하는 건 그건 훈육이 아니고 교육이 아닌 것이죠. 아이들에게 훈육과 교육은 이 아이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른들의 책임이고 부모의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모 세대에 혹시 미진한 거, 또 부족한 것을 자녀들이 배워서 그 세대에는 그런 잘못과 미진한 것을 행동하지 않도록, 그리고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말씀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윗세대들, 그의 잘못들, 그 부족한 점들을 적나라하게 일깨워주면서 너희들은 그런 인생을 살지 말라고 시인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다시 볼까요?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이다. 그들에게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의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어떻게 해요? 후대에 전한다는 겁니다. 신앙교육이고 자녀교육은 후대에게 지금 일어난 일과 경험한 역사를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후손들에게 숨기지 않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사람들은, 어른들은 아이들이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에이, 요거 눈치채겠어? 그러나 아이들이 기가 막히게 그것들을 눈치채고 깨닫고 알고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 우리 부모들은 다른 것에 아이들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숨기지 않는 것이에요. 숨기면 순간적으로 부끄러움은 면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잘못을 숨겨서는 다음 세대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더 가치 있게 살아야죠. 더 감사하게 살아야죠. 시인이 말하기를 우리 윗세대의 잘못한 것들, 우리 세대의 부족한 것들을 숨기지 않고 낱낱이 일깨워줘야 할 그런 교육의 산실이 또 교육의 본이 우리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시인은 팔 절에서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그래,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고 그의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라. 저는 이 시편 칠십팔 편을 보면서 아 이걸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우리 어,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참 강하게 들어요. 지금 현 시대도 보면 어떻습니까? 완고하고 패역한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했던 것, 그런 결실 때문에 이 시대가 이렇게 악해진 것이죠. 하나님께 충성하지 못했던 그런 세대가 우리 세대가 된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바라볼 때 우리 부모들, 우리 어른들의 책임이 큰 것이에요. 우리가 숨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패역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교만했기 때문이에요. 이런 교육의 궁극적 목적입니다. 만약 잘못된 점을 가르치지 않으면 다음 세대들도 똑같은, 아니 더 나쁜 죄에 빠지게 마련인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그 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인데요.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에브라임 지파는 무기를 갖추고 전쟁 준비는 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잃었어요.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준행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시편 칠십팔 편의 쭉 긴 내용 가운데 이런 잘못들이 있다고 적나라하게 시인은 고백하고 있어요. 왜 이런 일들이 중요합니까? 왜 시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직하고 우리 현실에 우리가 잘못한 것을 적나라하게 드러난, 드러내는 것은 우리가 부끄럽지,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게 되는 밑거름과 원천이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하죠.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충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들이 있었죠. 이스라엘 조상들의 부족한 점, 잘못된 것들, 아브라함의 죄악도 하나도 빠짐없이 소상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편 칠십팔 편은 기록하고 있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시킨 성경의 저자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이런 부족한 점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다음, 다음 세대들이 신앙훈련과 교육 때문인 것이죠. 교육 속이고 감추는 것은 절대 좋은 교육이 안 됩니다. 내가 잘한 것이든 잘못한 것이든 드러내고 정직하게 가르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우리 세대는 잘못된 길로 미끄러져서 이런 죄악된 길의 결과가 있지만 우리 다음 세대들은 이런 잘못을, 우리 신앙인들의 잘못을 반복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이 더 불행의 길을 간다면 이것보다 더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진짜 부모의 참된 믿음은 보는 내가 누렸던 것들을 또 하나님 앞에 경험했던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 자녀들이 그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자신의 잘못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시편의 이 저자는 인간의 잘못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도 잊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다 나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멸망까지 시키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 번 화를 내실 수 있지만 여러 번 돌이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분노를 만약에 다 쏟아부었다면 우리는 다 멸망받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우리의 잘못을 낱낱이 기록함으로 그렇게 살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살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사랑을 기억할 수 있도록 또한 가르치는 것은 그것이 바로 우리 부모들의 책임인 것이죠. 부디 오늘 우리가 후세들, 우리 다음 세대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끄러움을 숨기지 말고 있는 그대로 교육하는 우리 부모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꼭 가르쳐서 우리 아이들이 위기의 그 순간에, 어떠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우리 귀한 자녀들, 우리 다음 후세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신앙의 옥이나 가식적인 것이 있다면 거둬주시고 진실하고 솔직한 신앙의 모습이 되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